이제 막 turnaround 하면서 돌아 나오기 시작한 그런 아주 따끈따끈한 신출내기 종목이다. 앞으로 4,000원을 돌파하고 5,000원, 그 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갈 가능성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HL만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HL만도도 2021년 1월에 89,000원까지 갔던 종목이 3만원 가까이 떨어졌죠. 3만원 가까이서 강한 바닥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종목은 32,500원에서 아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뭐 한 다섯 번 이상의 10번 정도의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데, 한 번 찍고 올라오면 45,000원을 넘어 그 위로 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 종목이 오늘 거래량 120만 주가 동원되면서 강력한 저항선인 4만원을 돌파를 했어요. 고가를 42,150원을 찍고 현재도 41,850원을 기록하면서 지난 4월 1일 이후에 최대 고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고가를 보이고 있죠. 렘코 차트 보면 다중바닥을 찍은 후 위로 올라가면서 오늘 목요일날 4개의 빨간 벽돌을 쌓으면서 70도 각도로 위로 솟아오르고 있다. 따라서 42,000원을 돌파하면서 45,000원, 47,500원 수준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DTNCRO죠. DTNCRO. 지난 금요일날, 또 목요일날 아마 소개시켜드렸던 종목 같은데, 최고가는 2024년 1월에 24,400원까지 갔다가 2,600원까지 11월에 떨어지면서 거의 10분의 1 수준의 9분의 1, 10분의 1 수준의 토막이 났죠. 여기서 바닥을 찍고 위로 올라오면서 오늘도 고가를 3.0, 현재도 2.3%대 상승하면서 지난 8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했어요. 이제 막 turnaround 하면서 돌아 나오기 시작한 그런 아주 따끈따끈한 신출내기 종목이다. 앞으로 4,000원을 돌파하고 5,000원, 그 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갈 가능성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정바이오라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정바이오도 2020년 8월에 14,800원까지 갔던 종목이 1,100원까지 작년 6월에 떨어졌어요. 그 후 4,000원을 돌파했다가 또다시 1,300원 수준까지 하락을 했죠. 그 후 다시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거래량 56만 주를 동원하면서 고가를 12.4, 현재도 4%대 상승하면서 2,250원 재돌파와 안착을 노리고 있어요. 이 종목이 2,250원을 안착을 하게 된다면 향후 2,500원, 2,750원, 3,000원 위로 날아갈 가능성이 많은 종목이다. 이렇게 우리가 그런 시각으로 이 종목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비스죠. 이 모비스도 지금 바닥을 치고 turnaround 하고 있는 따끈따끈한 종목이에요. 2023년 10월에 8,100원까지 갔던 종목이 지난 4월에 2,100원까지 떨어지면서 거의 4분의 1 반반 토막 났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바닥을 치고 돌고 있는데 오늘 고가를 무려 13%, 현재도 9.9%대 상승을 하면서 지난 9월 중순 이후 최고의 가격을 지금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8월 29일 날 무려 2,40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29.31, 종가를 20% 상승했죠. 그 다음날 갭상승 장대양봉 약간 도치형으로 했었는데 오늘 이때 장대양봉의 종가 2,890원 2로 위로 딛고 올라서면서 그 고가놀이에 다시 진입을 하였다. 살짝 오랜 기간 동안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그리고 그 횡보를 거듭하다가 다시 고가놀이에 진입하였기에 앞으로 3,000원을 돌파하면서 3,500원, 4,000원 그 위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시아 종묘 또한 지금 바닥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종목이죠. 잘 눈여겨서 봐야 될 종목입니다. 11,850원의 역사적 신고가 2019년인데 올 3월 1,697원까지 떨어졌어요. 이 종목이 지금 2,000원과 그 2,750원 사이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오늘 고가를 무려 14%, 현재도 9.5%대 상승하면서 2,300원을 강하게 돌파했어요. 이 종목이 차근차근 앞으로 2,400원을 돌파하면서 2,500원, 2,600원 그 위로 올라가면서 종목에는 2,750원을 뚫고 위로 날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여 봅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앤디포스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역사적 신저가까지 찍었죠. 2020년 10월에 28,668원까지 갔던 종목이 10분의 1 토막 나면서 1,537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던 종목이 바닥을 치고 돌면서 지금 오늘 고가를 무려 14%, 현재도 7.5%대 상승하면서 2,000원을 돌파했어요. 최고가가 2,125원이고 현재도 2,005원을 기록하면서 현재 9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이제 바닥을 치고 turnaround 하면서 월봉을 보면 완전히 역사적 신저가를 치고 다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turnover 하면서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는 아주 따끈따끈한 신출내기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앞으로 2,250원을 돌파하면서 2,500원 그 위로 날아갈 가능성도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작년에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따고 돈벼락 투자자문이라는 신상품을 올해 초 출시하였습니다. 주식 투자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돈을 벌어주자 라는 꿈을 꾸고 시작했죠. 저희 자문대로 운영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어떤 수익이 내는지를 보기 위해서 저희가 독립계정을 운영하고 있는데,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254일이 지났는데 25.48%의 수익, 연수익으로 따지면 약 36.5% 정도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블 따더블 ten bagger 이런 거 절대로 누리지 않고 티끌 모아 태산으로 실현이익을 모아가는 그런 전법을 쓰고 있습니다. 더블 따더블 노리는 분들은 우리 투자 자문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4일 지났는데 25.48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하루에 꼬박꼬박 0.1%씩 숨만 쉬어도 돈이 불어나고 있다. 복리의 마법을 시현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이런 복리의 마법을 시현하고자 만약에 1억을 투자해서 5년이 지나면 5억 3,800만 원이나 큰 돈을 만들기 위해서 따박따박 돈을 모아가면서 실현이익을 쌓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품이 출시된 후 많은 사랑과 성원을 보내주셨는데 너무 어렵다는 이 얘기가 있어서 지금 아주 쉬운 스핀스탁이라는 신상품을 곧 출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성과에 놀라고 사용이 너무 쉬워서 반하게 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주식 초보도 하루 몇 번 핸드폰 터치 20, 30초에 핸드폰 터치만 하고 숨만 쉬어도 하루에 0.1%씩 돈이 불어나는 그런 복리의 마법 잘 경험해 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저 종목왕 김정수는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는데 같이 동반할 것을 다시 한번 굳게 다짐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바이스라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월봉을 보면 2021년 1월에 59,100원까지 갔던 종목이죠. 만원 밑으로 빠지면서 거의 6분의 1 토막 났어요. 그러다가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고가를 5.5, 현재도 3.7% 상승하면서 현재 가격이 14,590원인데 이 가격은 작년 10월 중순 이후 최고의 지금 종가를 작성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앞으로 15,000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날아갈 가능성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도기연이라는 종목이죠. 이 종목도 지금 역사적 신저가 찍고 돌고 있어요. 2020년 7월에 16,711원까지 갔던 종목이 16,711원까지 갔던 종목이 10분의 1 토막 나면서 10월 3일날 역사적 신저가 1,380원을 기록했어요. 오늘 고가를 22%, 현재도 6.2%대 상승하면서 지금 도치형 장대 양봉을 만들려고 세력이 애쓰고 있습니다. 우아래로 흔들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 종목은 지난 7월에 여기 상한가를 기록했고 그 다음날 갭상승 장대양봉을 기록한 대량 거래량의 세력도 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세력이 그 이상, 이때의 가격 이상, 7월 달에 본인이들이 진입한 가격대 이상으로 올리려면 최소한 2,500원, 3,000원, 3,500원 이상 올려야 물량을 털고 나갈 수 있다. 이런 우리 세력의 약점을 활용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 고무벨트죠. 이 종목도 완전히 지금 바닥권에서 헤매고 있죠. 6,000원이 거의 판바닥, 강력한 판바닥 수준인데 11,000원이 넘었다가 지금 6,500원 밑으로 빠졌는데 오늘 거래량 29만 주가 동원되면서 고가를 9.3, 현재도 3.8%대 상승하면서 7,000원 돌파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 이제 다시 6,500원은 바닥을 찍고 turnaround 하는 종목, 오늘 같은 장세 속에서 고가를 9.3, 현재도 3.8% 상승하고 있는 아주 강력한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앞으로 7,000원을 재돌파하면서 7,500원, 8,000원 수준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이런 종목들 관심 종목에 놓고 종목에는 주가가 4,500을 넘어 5,000원을 돌파한다. 이런 장기적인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지 하루하루 일희일비 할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이번 대세 상승장 잘 활용하셔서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모두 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